신실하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셨다는 그 사실을 믿고 알아가게 되는 성도는 반드시 주 안에서 승리합니다. 그런 성도의 특징 중에 하나가 있다면 그것이 뭐냐면 예수님의 이름만 드러냅니다. 자기 이름 드러내지 않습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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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밖에 없다고 예수님만 자랑합니다. 범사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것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료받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명 감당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지금 내가 당면한 어려움을 이기고 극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위기가 변하여 기회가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내 능력이 아니고 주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가 어느 순간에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신에게 있는 능력은 언제나 한계에 이르게 됩니다. 자신의 능력, 자신의 지혜, 합리적인 생각들, 때로는 여러분들이 경험한, 체험했던 그런 경험들, 여러분 그거 절대로 의지하지 마십시오. 그거 따라가다 보면 반드시 후회합니다. 자신의 능력과 재능을 의지하지 말아야 되는데요. 그래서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할 것을 오늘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범사에 그를 주인으로 신하는, 인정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때 우리를 택하신 신실하신 좋으신 주 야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길을 이끌어 주십니다. 바른 길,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탄탄한 길, 그리고 생명의 길로 우리를 이끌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주님께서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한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주님께서 하셨어요. 우리 인생에 개입하신 거죠. 그 얘기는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서 책임지시겠다는 말씀이고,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예수님께 다 무엇이든지 다 구하는 것이 바른 것입니다. 온전하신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이 건강한 것입니다. 말에나 일에나 다 예수 이름으로 행할 때 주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는 그때 뭐 해야 되냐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그런 복된 인생, 보람의 인생, 그리고 사명의 인생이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